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댄 느낄 수 있나요? 지나온 시간도 그대가 있기에 이렇게 난 견딜 수 있죠. 내겐 얼마나 그리웠는지 그댄 알고 있나요? 세월의 아픔도 그대가 있기에 이렇게 난 웃을 수 있죠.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, 이것만은 기억해줘요. 그대 곁에 항상 내가 지켜줄게요. 그대 맘의 별이 될게요. 나의 사람아, 나의 사랑아, 영원히 내 곁에 있어줘. 언제까지나 머물러 주오. 아름다운 나의 사람아, 사랑하는 나의 사람아, 이것만은 기억해줘요. 그대 곁에 항상 내가 지켜줄게요. 그대 맘의 별이 될게요. 나의 사람아, 나의 사랑아, 영원히 내 곁에 있어줘. 언제까지나 머물러 주오. 아름다운 나의 사람아, 나의 사람아, 나의 사랑아, 영원히 내 곁에 있어줘. 언제까지나 머물러 주오. 아름다운 나의 사람아, 나의 사람아, 나의 사랑아, 영원히 내 곁에 있어줘. 언제까지나 머물러 주오. 아름다운 나의 사람아.